사실 스피너베이트와 미노우는 봄철에서는 무조건 사용이 되는 루어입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왜 그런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런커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랙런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즘 날도 따뜻하고 이제 3월 초가 되면 이제 봄이 살랑살랑 오기 시작하겠죠. 올해 겨울은 정말 별로 안 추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올해는 배스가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제 배스 낚시 시작할 그런 준비를 하셔야 될 그런 시간이 왔네요. 이제 슬슬 지름도 하시고요. <laughs> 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간 제가 이제 미노우에 대한 어떤 액션법이라든가 아니면 설명을 드렸는데, 올해는 봄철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루어, 바로 우리 워킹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미노우와 스피너베이트, 그 차이점과 어떻게 운영을 해야 필드에서 보다 고기를 쉽게 만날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선 그 spinnerbait와 minnow를 알기 전에 약간 간략하게 그 스피너베이트 종류와 제가 이제 직접 사용하는 스피너베이트 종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사용하는 종류는 보통 그 tandem 타입이라고 그래서 이 콜로라도 blade, 지금 여기 동그라미가 콜로라도 blade고 이쪽이 willow blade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제품은 이제 하이피처, OSP의 하이피처인데, 일단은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spinnerbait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실제로 주력으로 사용하는 spinnerbait고요. 예, 과거 이제 OSP 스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주로 사용하는 이제 하이피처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뭐 이 blade 스커트 색깔이 이렇게 좀 다르고, 사실 이제 blade도 뭐 회색이라든가 이제 금색 이렇게 돼 있죠. 이 OSP 하이피처가 이제 인기를 많이 끌고 좋았던 이유가 사실 이 봉돌, 그러니까 뭐 이건 지금 1온스고요. 요거는 이제 8분의 3온스, 요거는 2분의 1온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1온스, 2분의 1온스, 8분의 3온스 크기를 살짝 비교해 보시면은 약간 다르지만, 요거는 이제 하이피처 맥스고요. 요 두 개는 이제 하이피처 오리지널인데 한번 보십시오. 8분의 3온스랑 1온스랑 크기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OSP의 그 남익기 사장님이 blade 이제 이런 wire arm이 거의 비슷하고 blade 사이즈도 거의 비슷하게 했고, 이 봉돌 크기만 이렇게 좀 다르게 해서 어떤 수심층, 특정 수심층에 빠르게 내리기 위해서 이제 봉돌만 좀 사이즈가 다르게 한 겁니다. 그래서 수심에 따라서 이 spinnerbait를 선택을 해라 라는 어떤 취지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저 같은 경우 이 tandem blade를 많이 사용합니다. Tandem blade는 이 앞쪽이 이제 콜로라도 타입으로 돼 있고 뒤쪽이 willow 타입으로 돼 있는 걸 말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double willow라고 그래서 willow 타입이 두 가지로 돼 있는 겁니다.
사실 뭐 큰 차이는 없는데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이 tandem 타입에 이제 콜로라도 blade가 달려있는 이런 스타일은 어떤 진동이나 파장이 이 더블 willow보다는 좀 큽니다. 대신에 어떤 특정 수심층을 빠르게 집어넣고 싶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넓적한 거보다는 이 길쭉한 게 그 특정 수심층을 빠르게 집어넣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더블 willow, 그리고 진동을 좀 빠르게 느끼고 싶을 때는 이 콜로라도 타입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spinnerbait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이 trailer worm을 쓰느냐 마느냐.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trailer worm을 씁니다. trailer worm을 쓰는 이유가 가장 큰 것은 안정적인 유형에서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중심을 이 trailer worm이 잡아줌으로 이제 뭐 이런 화려한 어떤 액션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은 중심축을 잡아주면서 안정적으로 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trailer worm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뭐 다양하게 사용을 합니다. 뭐 이건 전용으로 지금 OSP에서 나온 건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뭐 가재 타입의 더블 가재 이런 타입의 이런 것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had 타입, 이렇게 shad <laughs> 그림 아주 진짜 그지 같네요. 예, 아무튼 이 shad 타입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간략하게 한번 spinnerbait의 종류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로드의 액션, 파워도 좀 달라져야 되겠죠. 뭐 만약 1온스 타입을 가지고 뭐 medium light대로 사용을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이거는 MH대로 저는 많이 사용을 하고, 이 8분의 3온스 같은 경우에는 medium light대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떤 특정 수심층을 공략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1온스 타입이 뭐 5m 수심을 내리고 싶다 그러면은 1온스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또 shallow나 아니면 2m, 1m 이렇게 누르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8분의 3온스를 좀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간략하게 스피너베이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minnow를 좀 볼까요? 자, 지금 이 minnow는 지금 세 가지 종류만 제가 여기다 늘어놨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minnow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 보이는 게 이제 90 타입, 90 타입, 90. 이 밑에 보이는 게 110 타입, 110 타입, 그리고 여기 130 타입입니다. 저는 이제 간략하게 이렇게 세 가지를 쓰고 walking이든 boating이든 거의 무조건 이 SP를 씁니다. SP. SP가 뭐냐면 suspend minnow라는 뜻인데요. 스펠링 맞나? 네, suspend 타입의 거의 minnow만 사용을 합니다. 이 suspend를 사용하는 이유가 가장 큰 것은 어느 특정 수심층에 이 minnow를 stay를 줄 수가 있어요. 이 suspend 타입이 뭐냐면 말 그대로 이런 수심층이 이렇게 있다. 그럼 minnow는 운영할 때 이렇게 이렇게 오잖아요. 근데 floating 타입은 멈춘 다음에 얘들이 서서히 상승을 합니다. 근데 suspend 타입은 중간에 머물러요. 물론 천천히 내려갈 수도 있고 천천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suspend라고 무조건 그 중층에 딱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보통은 OSP 미노우 같은 경우에 거의 뭐 한 15도, 16도로 이렇게 맞춰져 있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편납을 가감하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웬만하면 SP 타입으로 suspend가 됩니다. 근데 정말 롱 스테이를 시키고 싶다, 이 특정 수심층에 거의 뭐 1분간 롱 스테이를 시키고 싶다 할 때는 이제 접착식 편납으로 이제 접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미노우 같은 경우에 이 세 가지 타입을 많이 쓰는데, 여기 앞에 보시면 립의 길이가 거의 1에서 1.5m, 아, 1에서 1.5m래. 1에서 1.5m 엄청 큰데, 1에서 1.5cm 정도 되는 이제 미노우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90 타입 굉장히 이제, 굉장히 숏 빌이죠. 이 립의 길이와 각도가 굉장히 짧습니다. 짧기 때문에 수심층을 나타내면 보통 여기서부터 이 밑으로 내려갈수록 좀 깊게 들어간다, 수심층에 깊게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무게도 이 밑으로 갈수록 점점 무거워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정 필드에서 특정 minnow를 쓸 때 이거를 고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수로권에서 굉장히 이제 수로권 같은 경우에 굉장히 수심이 낮잖아요. 그럴 때 minnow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90 타입, short bill 90 타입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수지나 댐에서 사용하고 싶다, 그리고 어느 정도 비거리를 내고 싶다 그러면은 이 110 타입, 나는 정말 큰 비거리를 내고 싶어, 그리고 동작을 빠르게 빠르게 하고 싶어서 배스들에게 굉장히 어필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130 타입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이 두 가지를 놓고 온 게, 하나는 약간 누가 봐도 이제 피라미 같죠? 예, 누가 봐도 피라미 같은 이 내추럴 칼라, 그리고 약간의 내추럴이지만 좀 강하게 어필을 하고 싶은 이런 어필 칼라, 이 두 가지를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 정말 강하게 어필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핑크 칼라도 가지고 다닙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칼라에서 굉장히, 저는 minnow를 이제 운영하면서 제 경험상 칼라를 굉장히 많이 탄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칼라만 바꿨는데 없던 입질이 좀 생긴다, 이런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칼라를 좀 다양하게 최소한 세 가지 정도, 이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세 가지 정도는 가지고 다닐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런 내추럴 칼라, 이런 내추럴 칼라 한 가지는 꼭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어필 칼라, 이 매타이거 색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수로나 이제 저수지가 굉장히 탁색하다, 굉장히 탁하다, 안 보인다. 보통 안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는 1m권이 안 보이고 50cm권도 안 보인다 할 때 이 매타이거 칼라가 잘 먹힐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색상이나 그럴 경우 이제 미노우 치다가 안 먹힌다 그러면은 색상도 한번 바꿔보고, 액션도 좀 여러 가지 줘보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액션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따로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번 한형석. 네, 잠시 대기요.
자, 지금까지 그 스피너베이트 미노우 어떤 특징들을 좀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장단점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어떤 기본적인 사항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미노우와 스피너베이트는 기본적으로 무빙 계통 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빙 계통 루어가 뭐냐? 이동이 굉장히 빠른 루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이동의 장점을 살려서 운용을 해야 되는 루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상식을 좀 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상식이냐면, 이 무빙 계통 루어를 사용할 때는 굉장히 리드미컬한 캐스팅이 좀 필요합니다. 어떤 점이냐 그러면은 던진 다음에 바로 회수해서 바로 날릴 수 있는 그런 리드미컬한 캐스팅을 좀 병행을 하셔야 되고, 사실 상당히 좀 부지런해야 돼요. 그래서 <laughs> 그냥 앉아서 나는 그냥 던져놓고 그냥 좀 즐기는 타입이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미노우와 스피너베이트가 좀 맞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도 약간 워킹 낚시할 때는 좀 앉아서 하는 타입입니다. 굉장히 힘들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boating 낚시를 많이 하기 때문에 아, 저쪽에 던지고 싶은데 못 가. 그럼 너무 답답해서 그냥 조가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앉아서 하자 <laughs> 이런 주의가 좀 있습니다. 저랑 이제 낚시를 가보신 분들은 알 것 같고, 저랑 boating을 가신 분들은 좀 다를 겁니다. boating은 정말 빠른 낚시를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거의 가이드 3단 4단을 놓고 가면서 계속 치는 그런 정도고, 이제 반응이 없다 싶으면은 빠르게 이동을 해서 또 다른 포인트를 공략하는 그런 낚시를 좀 즐겨 하는데, 워킹 낚시는 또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워킹 낚시에서 미노우를 사용한다 하시는 분들은 좀 부지런하게 남들보다 빨리 포인트를 선점하면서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포인트에서는 미노우 스피너베이트가 사실 먹히기가 좀 쉽진 않습니다. 조금 걸어간다 싶으면은 이 사람 낚시하고 있으면 저희는 캐스팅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어떤 댐이라든가 저수지라든가 그런 곳에 한정적인 한 50m권, 100m권을 이제 라인을 긋고 그쪽으로 이동을 해가면서 낚시를 하셔야 되는데, 또 그렇게 되면 또 왕따를 당해요. <laughs> 여러 명이서 왔는데 이 사람은 혼자 막 가면은 아, 쟤는 왜 같이 낚시 와가지고 혼자 저렇게 돌아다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사실 미노우와 스피너베이트는 약간 그럴 필요가 있어요. 그걸로 잡고 싶다, 남들보다 빠르게 잡고 싶다, 그리고 schooling된 포인트를 찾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그렇게 구간을 나눠서 낚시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하나 생각을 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보통 저수지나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10마리 정도가 배스가 이렇게 군집돼 있다고 보면 그 중에서 기본적으로 2마리 정도 내지는 1마리 밖에 입질을 안 합니다. 대신에 피딩 타임이라든가 먹고자 하는 욕구가 강할 때는 그 10마리 중에서 한 5마리 정도가 입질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필드를 가서 pressure를 굉장히 많이, 많이 받은 필드, 사람들이 굉장히 몰려있는 필드, 이런 데서는 10마리 중에 한 마리도 입질을 안 할 수가 있어요. 좀 이론이 좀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경험상 만약에 그 피딩 타임에 이제 갔는데 그때는 막 나오다가 피딩 타임이 끝나면은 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딩 타임에는 10마리 중에 5마리, 6마리가 입질을 한 겁니다. 그리고 피딩 타임이 끝나면 그 중에서 2마리 정도만 입질을 하는데 여러분의 루어를 안 먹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 점을 생각을 해서 무빙 계통 루어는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